안녕하십니까? 분양 경력 십오 년차 네이버 지식인 신 공인중개사 정원주택 이주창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현장은 단순한 주거 공간을 넘어 경기도 양주에서 주거의 품격을 새롭게 정의하는 곳입니다. 보통 우리가 빌라라고 하면 떠올리는 선입견들이 있습니다. 아파트에 비해 관리가 소홀하지 않을까? 주차는 불편하지 않을까? 혹은 단지 규모가 작아 보안이 취약하지 않을까 하는 걱정들이죠. 하지만 오늘 이 현장은 그러한 편견을 완벽하게 깨부수는 백십이 세대 초대형 단지형 주택입니다. 먼저 이 현장이 가진 공간의 철학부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집에 들어섰을 때 가장 먼저 압도되는 것은 바로 이 점 육 미터에 달하는 높은 층고입니다. 일반적인 아파트나 주택보다 훨씬 높은 이 수직적 개방감은 거주자에게 심리적인 안정을 주고 창의적인 사고를 할 수 있는 여유를 선사합니다. 단순히 넓은 평수가 아니라 공기의 흐름 자체가 다른 쾌적함을 매일 누리실 수 있다는 뜻입니다. 여기에 바닥은 고급 포세린 타일로 마감하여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에는 열전도율이 높아 난방 효율까지 잡았습니다. 무엇보다 스크래치와 오염에 강한 최고급 자재를 시공하여 어린 자녀나 반려동물이 있는 가정에서도 유지, 관리에 스트레스 없이 오랫동안 새집 같은 컨디션을 누리실 수 있다는 점은 실거주 만족도를 높이는 핵심 요소입니다. 주부님들이나 요리를 즐기시는 분들이 가장 주목하셔야 할 부분은 바로 주방의 설계 미학입니다. 거실과 완벽하게 분리된 주방은 요리 시 발생하는 소음과 냄새를 생활 공간과 차단해주며 오롯이 식사와 대화에 집중할 수 있는 다이닝 룸의 역할을 수행합니다. 놀라운 점은 주방 전용 시스템 에어컨이 별도로 설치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한여름 불 앞에서 요리하는 것이 고역이었던 경험 누구나 있으실 텐데요. 이곳에서는 쾌적한 냉방 아래 즐거운 쿠킹 타임을 가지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 주방 동선과 연결된 넉넉한 다용도실과 팬트리 공간은 짐이 많은 세대라도 수납 걱정 없이 언제나 모델하우스처럼 깔끔하고 정돈된 주방 환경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또한 이 집의 백미는 전 세대에 제공되는 테라스입니다. 도심 속에서 나만의 야외 공간을 갖는다는 것은 엄청난 특권입니다. 주말이면 가족들과 바비큐 파티를 열 수도 있고 비오는 날에는 따뜻한 차 한 잔을 마시며 운치를 즐길 수도 있습니다. 열네 개 동이 모여 이루어진 대단지이기에 가능한 체계적인 관리 시스템과 빌라에서는 보기 드문 지하 주차장까지 완비되어 있습니다. 눈이나 비가 와도 내 차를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으며 삼 미터가 넘는 주차장 층고 덕분에 택배 차량이나 캠핑카 진입도 수월합니다. 교육 환경과 미래 가치 또한 놓칠 수 없습니다. 덕계초, 중, 고등학교가 모두 도보 십 분 거리에 위치한 진정한 학세권입니다. 자녀들이 안전하게 학교를 오가는 길은 부모님들에게 무엇보다 큰 안심을 줍니다. 교통 호재로는 일 호선 덕계역 인접성은 물론 인근 덕정역에 GTX-C 노선이 예정되어 있어 향후 서울 접근성이 획기적으로 개선될 전망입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혜택 부분을 짚어드립니다. 현재 무주택자 기준으로 담보대출만으로 실입주금 이천오백만 원이면 즉시 입주가 가능합니다. 월세 보증금 수준으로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그리고 저 이주창 팀장을 통해 계약하시고 입주하시는 고객님께는 잔금 완납 후 입주 축하금 명목으로 현금 이백만 원을 즉시 지급해드립니다. 또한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구독을 누르신 후 계약하시는 분들께는 그 어디에도 없는 시크릿 추가 혜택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수수료 영 원 부담 없이 집만 구경하셔도 좋습니다. 지금 바로 연락 주십시오. 주말 공휴일에도 상담 가능하며 밤 열 시까지 상담 가능합니다. 공일공 삼구일일 칠이칠오입니다.